어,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릭 조이너의 추수라는 책에 보면 공산주의의 변화와 진출이라는 예언이 나옵니다.
공산주의에 많은 변화가 있을 것이며 세계는 붉은 물결의 맹렬한 공격으로부터 잠시 숨을 돌리게 될 것이다. 그 후 공산주의는 보다 더 눈에 띄게 진출하게 될 것이다. 남한, 필리핀, 멕시코와 대부분의 아프리카를 포함한 남중미가 궁극적으로 공산주의에 휘말리게 될 것이다. 이것은 변형된 공산주의의 형태여서 공산주의라는 것이 적합한 단어가 아닐 것이지만 경제적으로나 군사적으로 전체주의일 것이다. 공산주의자의 손에 떨어진 나라 중에는 기독교는 물론 다른 종교마저 완전히 없애버리려고 꾀하는 나라들이 있을 것이다.
저는 정치의 문외한이에요. 저는 정치의 문외한이고 정치에 관심도 없었어요. 남자들이 보통 두 가지 관심을 갖습니다. 하나는 정치, 하나는 스포츠. 저는 숨쉬기 운동 외에는 관심이 없어요. 저는 정치에도 관심이 없고 스포츠에도 관심이 없고, 정치도 스포, 어, 정치에도 또 문외한이고 관심도 없던 제가 정치에 대해서 말하는 목사가 된 것은 이 예언 때문이에요. 릭 조이너의 이 예언 때문이에요. 이 예언 때문에 나라를 걱정하고 교회를 걱정하지 않을 수가 없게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 오해받을 것이 뻔하지만 용기를 내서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어요. 우리 교회는 거짓으로 이단으로 음해를 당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런 말까지 하면 성도들은 빠져나가고 교회가 얼마나 어렵겠어요. 정말 저에게는 큰 용기가 필요한 일이고 저에게는 여러분 절대로 쉽지 않은 그런 결단이었어요. 처음에 제가 이 예언을 들었을 때 황당했어요. 말도 안 된다. 뭐 이런 걸 예언이라고 하지. 왜냐면 그때가 어느 때냐면 공산주의의 종주국인 소련이 붕괴됐을 때였어요. 공산주의의 종주국인 소련이 붕괴되고 북한에서는 이제 나라가 완전히 망하기 직전이었어요. 북한은 사람들이 먹을 게 없어서 막 떼거리로 굶어 죽어가고 이제 뭐 곧 쓰러지게 생긴 그때였어요. 근데 소련, 이 공산주의 종주국도 붕괴가 됐지 북한은 완전히 저렇게 완전히 거지, 거지같이 돼가지고 사람들은 굶어 죽어가고 어? 난리인데 이제 곧 쓰러질 건데 누가 제정신 가진 사람이 대한민국에서 공산주의를 추종하겠는가? 어떻게 이 나라가 공산화가 된단 말인가? 참 예언이 황당하다. 말도 안 된다. 근데 김대중이 대통령이 됐어요. 김대중이 대통령이 되고 햇볕 정책이라는 것을 펼쳤어요. 우리나라, 우리 교회 탈북자가 저에게 증언한 것이 그때 북한이 어느 정도 힘들었느냐? 김정은이 권총을 가지고 자기 머리에 대고 몇 번을 자살할 정도로, 자살하려고 생각을 했을 정도로 그렇게 완전히 희망이 없는 나라였어요. 이 죽어가는 나라를 김대중이 살렸어요.
햇볕 정책으로 살렸어요. 햇볕 정책. 그게 여러분 말이 좋아서 그렇지 그거는 북한 동포들을 위한 햇볕이 아니었고 김정은과 공산주의 여러분 그 괴수들을 위한 햇볕이었어요. 그거는 범죄행위입니다. 여러분 생각이 어떻든지 이 시간에 눈이 뜨여져야 돼요. 내가 진짜 사실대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제는 제대로 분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고 나서 여러분 붉은 색깔 가진 무리들이 사회 모든 분야에서 막 일어나는 거예요. 갑자기 공산주의는 끝난 줄 알았는데 이 나라에서 여러분 공산주의 물결이 막 넘실거리는데 그때 제가 위기를 느꼈어요. 야, 이거 진짜 릭 조이너의 예언이 진짠가 보다. 이건 전혀 상상하지 못한 일들이 일어난다. 릭 조이너의 예언대로 될래는가 보다. 그랬죠. 그런데 여러분, 저는 최근 들어서 이 예언이 더 실감이 나요. 그 다음에 더 큰 위기감을 느끼고 있어요. 이 예언이 구구절절이 제 마음에 와닿습니다. 정말 나라가 이 예언대로 되는 거 아닌가. 우려를, 우려를 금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알다시피 노무현은 중국에 갔을 때 육일오 동, 육이오 동란의 배후 중에 하나가 모택동인데 모택동을 존경한다 그랬어요. 여러분 정상인은 모택동 존경 안 합니다. 근데 대통령이 중국에 가서 자기는 모택동을 존경한다 그랬어요. 문재인은 북한이 주적이라고 끝까지 말하지 않았어요. 끝까지 말하지 않았죠. 그리고 베트남이 공산화될 때 희열을 느꼈다고 썼어요. 국정원장, 국정원장들이 줄줄이 잡혀 들어가고 국정원은 결국 김정은이 원하는 대로 여러분 해체가 되었어요. 적이 원하는 일을 너무 원하는 일을 시원하게 해줬어요. 오랜 한미동맹은 균열이 생겨서 이름뿐이고 정부는 친북 친중 정책을 펼치고 있습니다. 전에 문 대통령이 중국을 방문할 때 추미애는, 추미애는 러시아를 방문했어요. 러시아를 방문해서 거기서 토지를 국가가 소유하고 사용권만 국민에게 주는 중국식 토지 제도를 꺼내드렸어요. 이게 여러분 지금 헌법, 헌법 개정에 그대로 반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문 대통령은 국내 주사파 일 위 임종석을 비서실장으로 앉힌 것도 모자라서 빨갱이 사상가인 신영복을 존경한다는 말을 공개적으로 했습니다. 여러분 임종석도 전향 안 했어요. 빨갱인데, 완전 빨갱인데 전향 안 했어요. 신영복도 완전 빨갱인데 전향 안 하고 죽었어요. 근데 그걸 비서실장으로 앉힌 게 지금 대통령이고, 그 다음에 여러분 그런 거를 존경한다 그러는 게 지금 대통령이면 똑같은 사람이라고 보면 됩니다. 똑같은 사람이라고. 여러분들이 똑같은 사람이라고 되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어, 목사님 겁 없이 저런 얘기 하나. 나는 죽을 생각했다니까. 나는 죽을, 죽을 각오를 했다니까요. 응? 뭐 고소하려면 고소하고 잡아가려면 잡아가고 죽이려면 죽이고 니놈들 마음대로 해라. 그러나 이 국민들이 눈을 뜨고 교회가 눈을 떠야 그나마 희망이 있는 거지. 이대로 갔다가 어차피 죽을 건데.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어찌 나라가 이 예언대로 되는 것이 아닌가 걱정을 안 할 수가 있겠어요. 나라를 사랑하고 교회를 걱정하는 한 사람으로서 마땅히 걱정할 수밖에 없어요. 트럼프가 와서 국회에서 연설할 때 뭐라 그랬습니까? 북한이라는 나라는 성경을 가지고 있다는 것만으로 사형을 당할 수 있는 나라가 북한이다. 그들은 기독교를 미워하고 기독교를 박해하는 걸 넘어서서 박멸한 사악한 집단이에요. 그러니 여러분, 자녀들의 생명을 생각해야죠. 교회를 생각해야죠. 성도들의 안위를 생각해야죠. 민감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태평할 수 없어요. 무관심할 수 없어요. 민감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걱정을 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최근에는 모든 것이 긴박하게 돌아가고 있어요. 남북 정상회담을 한다고 합니다. 이어서 김정은이 트럼프를 초청하고 트럼프가 북한의 정상회담을 하겠다고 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무지하고 이기적인 국민들은 여러분 당장이라도 평화가 올 것처럼 들떠 있어요. 목사들, 기독교인들 중에도 정신 나간 것들은 정신 차리지 못하고 분별하지 못하고 무슨 평화가 올 것처럼 생각하고 있는데 여러분 아셔야 돼요. 달라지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정상회담을 하든 말든 달라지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정, 핵이 폐기되든 말든 달라지는 거는 아무것도 없어요. 왜 그런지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릴 것인데 이유는 두 가지예요. 첫째는 북한 김일성 삼 대가 기독교를 박멸한 최악의 적그리스도의 집단이라는 것. 이게 변하지 않았기 때문에. 두 번째는, 이 두 번째가 더 심각한 거예요. 우리나라의 정부가 문자 그대로 주사파 정권이다. 우리나라의 정부가 문자 그대로 주사파 정권이고 반미 반기독교 집단이다. 이 두 개가 남은 거예요. 이 두 개가 지금 하나가 되고 짝짝꿍 하겠다는 거예요. 회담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것도 달라진 거 없어요. 첫째에 대해서는 더 이상 설명할 필요가 없고 둘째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추가 설명을 드리겠어요. 어, 저는 지난주에 이종훈 교수님의 교회 해체와 젠더 이데올로기라는 책을 읽었습니다. 그 책에 보면 현 주사파와 좌파의 정체가 그대로 드러냈어요. 아시는 대로 이종훈 교수는 기독교를 박멸하기 위해서 좌파의 최일선에 서서 일했던 사람이고 좌파가 어떤지를 경험적으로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사람. 내가 오늘 일부 예배 설교를 하고 난 다음에 우리 교회도 과거에 운동권에 있었던 목사님도 있고 전도사님도 있고 뭐 문재인 지지하고 뭐 이런 목사님이나 전도사님들이 있어요. 그분들에게 전화를 하더라 그래서 비서에게 전화를 해서 오늘 내가 주일날 예배 때 이종훈 교수의 책에 나오는 내용을 가지고 어, 현 정부와 좌파의 정체를 얘기를 했는데 이게 잘못된 것이냐. 당신네들이 운동권을 하면서 당신들이 좌파에 몸담아서 교육을 받았을 텐데 내가 한 말이 맞는 얘기냐 틀리는 말이냐. 그랬더니 여러분 두 사람 다 맞는 얘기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대로라고, 맞는 얘기라고. 단 한 사람은 무슨 얘기냐면 그게 맞는 얘기인데 지금 대통령, 정부에 있는 사람들, 더불어민주당, 정의당, 이게 그 세력이 맞다. 그렇게 믿고 있는 사람이 맞다. 그렇게 가르치고 그렇게 믿는 사람들이 맞다. 그런데 지금 이들을 지지하는 사람 중에는 그걸 모르고 지지한다는 거지. 이들이 이런 사람인 거지. 지금 그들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그들처럼 빨갱이라서 지지하는 게 아니라는 거지. 빨갱이라서 지지하는 게 아니고 그들을, 그들의 정체를 모르기 때문에 그냥 무슨 뭐 진보인 줄 알고 그냥 무슨 뭐 복지가 잘 될 줄 알고 뭐 평화가 올 줄 알고 그렇게, 어, 그렇게 지지를 하는 사람들이 많다. 이거를 동일시하면 안 된다. 여러분, 그것 때문에 이 설교를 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을 깨우치기 위해서, 그런 사람들로 하여금 분별하고 돌이키게 만들기 위해서 이 설교를 하는 거예요. 자, 그 책에 보면 이 현 주사파 정권과 좌파의 정체에 대해서 한 네 군데에 이렇게 산재해서 쭉 기록을 해놓고 있어요. 그걸 제가 아주 그냥 생전 처음 듣는 얘기들인데 다 긁어 모아가지고 막 재정립하느라고 굉장히 제가 어제 좀 머리가 수고했어요. 예? 머리가 수고했는데 그 정립한 거를 여러분, 그거를 기초로 해서 정립한 걸 여러분들에게, 어, 설명해, 여러분들에게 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한국 사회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학술 전 분야에 퍼져난 소위 좌파. 이 좌파는 두 가지 세력으로 나누어집니다. 어, 하나가 북한의 김일성 주체 사상을 추종하는 엔엘, 엔엘 계열이라 그래. 엔엘. 그 다음에 정통 레닌주의. 레닌주의가 빨갱이니까 둘 다 빨갱이지. 정통 레닌주의를 추종하는 피디. 나는 그냥 방송국에만 피디가 있는 줄 알았어요. 여기도 피디가 있더만. 아무튼 이 피디, 이 두 가지 계열이에요. 우리 민족주의적인 전통이 강한 한국인의 심성에 엔엘이 파고들었어요. 그래서 엔엘이 이 두 세력 중에서 다수파가 되었습니다. 강철 서신으로 알려진 김영환이 주체사상을 보급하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학습을 시켰어요. 이 과정에서 누가 나왔느냐? 이 과정에서 현재 국회의원과 고위직에 있는 좌파 리더들이 성장했습니다. 빨갱이들입니다. 좌파 리더들이 거기서 성장을 했어요. 현재 소위 친노 정치 파벌의 핵심으로 정부와 여당 그리고 해산된 통합진보당의 핵심 인사들이 바로 여러분 그 엔엘 계열이에요. 이들 엔엘이 사실상 좌파의 주류 세력입니다. 그들이 정권을 지금 잡고 있죠. 어? 뭐 문재인이나 뭐, 뭐 임종석이나 다 엔엘, 엔엘이니까 그죠? 그들이 여러분 정권을 잡고 있어요. 근데 이들이 피디와의 연합으로 노조를 중심으로 한 정치투쟁, 교수 집단인 민교협, 법률가 집단인 민변 등에서 지도부로 활동하고 있어요. 민주노총, 전교조, 민변, 민주당의 친노 세력, 해산된 통진당, 정의당, 이게 모두 주사파 아니면 레닌파 출신입니다.
이게 전부 다 주사파 아니면 레닌파, 촛불혁명, 이건 공산당 혁명입니다, 여러분. 촛불 뭐 혁명? 이건 공산주의 혁명이지, 이거 주도한 게 누군데요? 민주노총 아니에요? 이거 핵심적으로 주도한 게 누군데? 이건 공산주의 혁명입니다. 이건 민주화 혁명이 아니에요. 이들은 전부 빨갱이 세력입니다. 전부 빨갱이 그 집단에서 키워낸 빨갱이 세력이고, 좌파들은 기본적으로 팔십 년도와 구십 년대, 구십 년대 대학가에서 유행했던 사회 구성체론, 종속 이론 이런 것들을 어, 대학 내 지하 동아리 그리고 운동권 조직을 통해서 학습한 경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비록 여러분 엔엘과 피디 두 좌파 세력이 민족이 우선인가 아니면 계급혁명이 우선인가, 이걸 가지고 서로 알력이 있었고 서로 여러분 갈등하고 싸웠어요. 그러나 둘 다 운동권 시절에 사회 구성체론을 합숙했기 때문에 여러분 이 이론을 출발점으로 그들의 사상이 무엇이고 그들의 생각이 무엇이고 그들의 목적이 무엇이고 그들의 정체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여러분 파헤칠 수가 있다는 것이에요. 그러면 사회 구성체론이라는 게 뭐냐? 사회 구성체론은 한국 사회의 성격 논쟁을 벌이는 것을 이론화한 것이. 한국 사회의 성격이 어떤 성격이라고 그들의, 그들의 사고방식으로 이렇게 규정하는 겁니다. 철학적으로 이 이론은 프랑스 공산당을 선도한 마르크스주의자, 공산주의자죠. 공산주의 이론가인 루이 알투세르의 이론이에요. 그러니까 사회 구성체론을 간단히 말하면 뭐냐? 빨갱이 이론이다. 이건 공산주의 이론이다. 근데 여러분 좌파는 엔엘이든 피디든 이 공산주의 이론에 의해서 무장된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에요. 이 사회 공, 사회 구성체론에서 뭐가 나오느냐? 반미가 나옵니다. 이 사회 구성체론에서 또 뭐가 나오느냐? 반기독교 사상이 기독교에 대한 적대감이 여기서 나옵니다. 여러분 좌파는 사회 구성체론에 근거한 매우 위험한 역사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여러분 들어보면 기가 막혀요. 이들은 육이오를 통일전쟁으로 봅니다. 육이오를 사변으로 보는 거 아니에요. 육일오를 통일전쟁으로 본다니까. 통일전쟁으로 봐요. 그래서 통일을 방해하기 위해서 군사적으로 개입한 제국주의 미국을 적으로 간주합니다. 김일성에 의해서 통일이 됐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좌파예요. 그러니까 이건 빨갱이라니까. 간단히 얘기하면 빨갱이라니까. 육이오가 통일전쟁인데 미국이 개입해서 통일이 안 됐다. 그러니까 우리의 적이 누구냐? 북한의 적이 아니라 지금 좌파의 적이 누구냐? 미국인 거예요. 엔엘에서도 피디에서도 모두 미국을 원수로 그렇게 학습을 시킵니다. 또 한국에 대해서는 어떤 생각 갖고 있느냐? 한국 사회의 성격을 제국주의 지배하의 식민지 또는 신식민지로 규정하고, 지금 우리나라가 무슨 식민지입니까? 일제시대처럼 식민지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독재 정권, 독재 정권을 미제국주의의 대리 통치 세력으로 봅니다. 그래서 식민지 해방, 즉 종속으로부터 주체성을 회복하기 위해서 김일성 주체 사상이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
식민지 이론, 종속에서 주체성을 회복하기 위해서 김일성 주체 사상을 이념적인 대안으로 가져온 거예요. 그거를 이념적인 대안으로 가져와서 반제국주의, 그 다음에 민족 자주 투쟁을 벌이고 있는 것이 바로 여러분 오늘날의 좌파라는 것이에요. 특히 문제가 되는 것이 뭐냐? 한국의 기독교를 극우 반동 세력으로서 미제국주의, 미제국주의자들과 연결이 되어서 통일을 방해하고 있다고 보는 역사관이에요. 그들이 보는 기독교는 뭐냐? 통일의 걸림돌이 되는 걸림돌인 거예요. 통일의 방해가 되는, 통일의 걸림이 되는 걸림돌에 지나지 않는 거예요. 이들은 민족의 화해와 평화를 저해하는 근본적인 요소로 반공과 한미동맹을 중시하는 기독교를 지목을 합니다. 교회를 미국의 원조를 분배하는 과정에서 정치적인 헤게모니라 그러죠. 정치적인 세력을 획득한 원수의 세력으로 학습을 시킵니다. 그래서 여러분 좌파 사상이 주입된 청년들이 다 교회를 떠난 것이에요. 교회는 미국이 그들의 원수고 그 다음에 교회가 그들의 원수인 거예요. 교회는 여러분 타개해야 될 대상인 거예요. 그러니까 좌파에 물든 모든 청년들이 교회를 떠나고 그들이 교회를 혐오하게 된 것이에요. 좌파의 목적은 미일 동맹의 원수들을 무찌르고 북한과 손잡고 우리 민족끼리 진정한 한민족의 통일 국가를 건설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들이 원하는 해방이고 이들이 목적하고 있는 혁명입니다. 문재인이 대선 때 끝, 끝내 북한을 주적이라고 하지 않았어요. 왜 그랬는지가 여기에 드러나는 거예요. 문재인이 왜 끝내 북한을 주적이라고 안 그랬느냐? 여러분, 좌파의 주적은 북한이 아닙니다. 북한은 동지입니다. 좌파의 주적은 미국입니다. 그리고 좌파의 주적은 바로 교회입니다. 미국이 주적이고 거기에다 일본이 주적이고, 그러나 여러분 기독교가 주적이지 그들에게는 북한이 주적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결국 그런 얘기를 하지 않은 것이에요. 여러분 그것이 오늘날 대북전쟁을 보면, 문정부가 펼치고 있는 대북전쟁을 보면 그런 기조를 여러분들이 다 확인할 수가 있어요. 결국 여러분 문재인과 좌파의 주적은 북한이 아니라 미국과 교회, 미국과 기독교인 것이에요. 좌파의 우선적인 목표인 한미동맹 해체와 주한, 주한미군 철수를 위해서는 한미동맹과 안보를 중요시하는 교회를 먼저 해체시켜야 돼요. 이 교회가 걸린 교회를 먼저 부숴버려야 돼요. 교회는 반공과 한미동맹을 중시하는 정치의 정신적인 지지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교회가 정치적인, 사회적인 영향력을 상실하고 멸절되지 않는 한 이들이 원하는 혁명은 불가능합니다. 이들이 원하는 해방은 불가능해요. 따라서 이들의 투쟁에서 한국 교회를 파괴하는 것, 한국 교회를 무너뜨리는 것은 주한미군 철수와 민족 해방을 위한 전략적인 선결 조건일 수밖에 없다는 것이.
여러분, 이제 왜 좌파 언론들이 그렇게 교회를 집요하게 집착했는지, 어? 교회를 공격하는데 그렇게 집착했는지 이해가 되십니까? 뭐 그것이 알고 싶다, 알고 싶지 않아. 어? 나쁜 새끼들. 뭐 피디 수첩. 여러분, 이런 좌파, 좌파가 얼마나 기독교를 공격했어요. 여러분, 기독교는 지금 개독교가 됐어요. 목사는 목사가 됐어요. 인터넷을 보세요. 얼마나 기독교를 조롱하고 목사들을 조롱하고 교회들을 조롱하는 댓글로도 가능. 여기가 민주주의 나라인가, 여기가 중국인가, 여긴가 북한인가, 혼돈. 왜? 진짜로 빨갱이 세력들이 득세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 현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해요. 기독교가 타락해서 이런 얘기를 듣지. 아니에요. 기독교 타락한 건 우리가 누구보다 너무 잘 알아요. 너무 많이 당해서. 너 우리같이 당한 데가 어디 있어요? 그래서 기독교가 얼마나 타락했는지 너무나 잘 알아요. 근데 대한민국에 타락 안 한 데가 어디 있어? 지금 좌파들도 그냥 전부 미투 해가지고 막 다 그냥 다 터져나오고 있잖아요. 여러분, 대한민국에 타락 안 한 데가 어디 있어? 교회가 타락한 거는 사실이지만 교회가 여러분 세상보다 더 타락한 거는 아니에요. 불교보다 더 타락한 거 아닙니다, 여러분. 카톨릭보다 더 타락한 거 아니에요. 그런데 왜 교회만 개독교가 됐느냐? 카톨릭은 그냥 카톨릭이야. 불교는 그냥 불교야. 어, 스님은 그냥 스님이고 신부는 그냥 신부야. 근데 왜 기독교만 개독교가 됐습니까? 왜 여러분 목사만 목사가 됐습니까? 이건 여러분 좌파의 책동입니다. 좌파의 책동. 빨갱이 세력인 좌파가 미국을 적으로 여기고 교회를 적으로 여겨서 주기적으로 교회의 비리를 파헤치고 그 앞에 뉴스 엔조이라고 어, 최상경이 이것도 빨갱이 세력입니다. 교회 안에 빨갱이 세력. 요런 데서 전부 거기다 정보를 제공한 거예요. 내가 더 엄청난 얘기를 할 수도 있는데 지금 얘기를 안 하고 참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응? 뉴스엔조이 최상경 세력, 이거 빨갱이 세력입니다. 여기서 여러분 교회에 대한 어, 비리들 이런 것들을 주면은 거기서 다 터뜨려가지고 전 국민으로 하여금 주기적으로 터뜨리니까 교회는 부패해서, 교회는 타락했어, 목사들은 타락했어, 어? 교회는 믿을 수 없어. 그래서 개독교가 되고, 그래서 여러분 어? 목사가 되고, 이런 일이 지금 여러분 현실로 일어나는 거예요. 거두절미하고 좌파 사상과 교회는 양립될 수가 없습니다. 좌파가 원하는 주한미군 철수가, 철수를 완수했을 때 맞이하게 될 통일, 해방, 그것은 여러분 민주주의의 멸절, 그리고 교회의 멸절을 의미합니다. 그건 통일이 아닙니다. 그건 민주주의의 멸절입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그것은 교회의 멸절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좌파를 지지하는 목사들에 대해서 분노하는 거예요.
좌파를 지지하는 목사들, 좌파를 지지하는 이 정신 나간 기독교인들, 그들은 당, 기독교를 적으로 생각하는데, 그들은 기독교를 타도의 대상으로 생각하는데, 아니 목사라는 것들이 목사라는 것들이 지역 이기주의 때문에, 아니 기독교인들인 것들이 어, 빨갱이 세력인 정교조가 정교조가 세뇌시킨 거기에 속아가지고 분별도 없이 그냥 좌파를 대통령으로 뽑고 좌파를 국회의원으로 뽑고 좌파를 교육감으로 뽑고, 이게 여러분 하나님 나라에 대한 반역자들이에요. 이 사람들이 진실을 다 모르고 속고 있기 때문에 그나마 어, 그런 것이지, 여러분 정말 이 실체를 알고 그랬다면 이거 하나님 나라에 대한 반역자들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늘 좌파의 실체를 알았으니까 이제는 여러분 투표를 하든 뭐를 하든 정신 차리고 바르게 한 표를, 좌파는 무조건 안 된다. 왜? 반기독교적 세계니까. 반기독교적 세계니까. 뭐 인권을 말하든 평화를 말하든 뭘 말하든 좌파는 반기독교적 세계니까. 이거 바꿔 말하면 좌파는 적그리스도의 세력이니까. 좌파에게는 절대로 표를 주면 안 되고 좌파는 절대로 지지하면 안 된다. 이걸 여러분 마음속에 분명하게 새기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왜 남북 정상회담과 북미 정상회담을 통해서 설사 핵을 폐기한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달라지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 제가 앞에서 이렇게 말을 했잖아요. 그러면서 이걸 지금 소개하고 있잖아요. 왜 제가 그렇게 주장했는지 이해가 되십니까? 지금까지 설명해드린 이런 자들이 북한과 의기투합을 해가지고 공약한 대로 연방제 통일을 이룬다고 생각해보세요. 생각만 해도 끔찍한 일이에요. 그들이 힘을 합해서 교회를 도모할 것은 명약관화한 일입니다. 제가 이 설교를 준비할 때 어떤 분이 개헌 간담회에 참석한 어떤 목사님의 글을 올렸어요. 거기에 보면 이런 내용이 제가 말하고 지금 여러분들에게 이걸 통해서 이 설명을 통해서 말하고자 하는 것이 잘 요약이 되어 있어요. 거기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북핵이 위협이 아니다. 주사파와 좌파들이 위협이다. 북핵이 위협이 아니에요. 핵 문제 해결된다고 평화 오는 거 아니에요. 특히 기독교인에게는 더 그래요. 북핵이 위협이 문제가 아니고 진짜 이 나라의 위협은 뭐냐? 주사파입니다. 주사파. 진짜 이 나라의 위협은 뭐냐? 바로 좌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회가 여전히 위기이고 여전히 위험하다는 것을 분명하게 깨달으셔야 돼요. 의사가 병을 치료하려면 먼저 정확한 진단부터 해야 되죠. 어? 정확한 진단을 해야 처방을 할 수 있고 병을 고칠 수 있어요. 마찬가지로 우리도 정치에 눈을 뜨고 현실을 직시해야 돼요. 현실을 제대로 판단해야 돼요. 그런데 국민들이 눈 멀어 있어요. 바리새인들 같아, 사두개인들 같아.
이게 내가 볼 땐 정치적인 이단 사설이야. 민주주의 국가에서 빨갱이 이론을 이렇게 추종한다. 이거는 여러분 정치적인 이단이고 정치적인 이단 사설이야. 여러분 국민들이 눈멀어 했어요. 교회마저도 눈멀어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 희망이 없다는 거예요. 이 나라는 희망이 없고 하나님을 바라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모여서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고 여러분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